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하루 3번 정한 시간에 기도를 했습니다. 아침에 한 번, 유대인들 시간으로 9시, 즉 오후 3시에 한 번, 그리고 일몰 시간에 한 번. 베드로와 요한이 그 오후 3시쯤, 즉 9시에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죠. 그리고 그 기도 시간에 맞춰서 정기적으로 성전으로 향하는 사람이 또 있었는데요. 성경은 그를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라고 기록합니다. 그도 정기적으로 기도 시간이 되면 성전으로 향했는데 그의 목적은 기도하러 가기 위함이 아니라 기도하러 나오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을 미문이라고 불리는 성전뜰로 향하는 한 문 앞에 메어다가 내려놓아 달라고 사람들에게 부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외부에서 성전뜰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사방으로 총 9개가 있었는데 미문은 그 중에서도 동쪽으로 난 문들 중에 하나이고 그 문에는 아름다운 장식이 되어 있어서 미문이라고 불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앉은뱅이는 그 시간 그 자리가 나름 명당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겸허한 마음, 거룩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비교적 구걸을 하는 사람들도 모른 척하지 않고 잘 도와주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 아름다운 문으로 들어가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이 아름다운 일을 하는 일이 얼마나 그 컨셉에 잘 맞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 예배 시간 맞춰서 예배드리고 나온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려고 교회 입구 계단에 자리를 잡고 구걸을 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이치일 것입니다. 그 앉은뱅이에게는 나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운명적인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은 그런 운명으로 태어났으니 이렇게 구걸하여 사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겠지요. 성전 뜰로 통하는 미문 앞에 앉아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베푸는 아름다운 동정의 손길을 기다릴 뿐 직접 하나님을 향해 기도를 하거나 다른 아름다운 일은 생각지도 못하면서 그 기도 시간에 그 아름다운 문 미문에 여느 때처럼 출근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베드로와 요한이 미문 앞에서 그를 보고는 주목하여 바라봅니다. 앉은뱅이의 시선은 늘 땅바닥을 향해 있었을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하고 감히 빤히 사람들을 쳐다보는 것은 구걸하는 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베드로와 요한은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보고 자신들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한 인격으로 대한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자녀로 바라보고 긍휼히 여긴 것이죠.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지만 그 목적은 무엇을 더 얻을까 하고 바라본 것이었습니다. 매일 1불짜리 또 쿼터 동전만 받던 사람이 혹시 이 사람은 5불이나 10불짜리 지폐를 주려나 하는 기대에 찬 눈으로 보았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돈 대신에 그에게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을 줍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자 그가 뛰어서서 걸으며 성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그 사람은 앉은뱅이라는 운명 속에 갇혀 살았습니다. 당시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제물은 흠이 있는 것을 드리지 못했지요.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드리라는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이었지만 사람들은 오히려 그것을 사람에게도 적용하여 지체장애자들은, 즉 몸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숨겨진 죄로 인하여 그런 병을 얻었고 흠을 얻었다고 생각했죠. 그러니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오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몸이 아픈 것도 억울한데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그 아름다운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 뜰로 들어가 기도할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음을 입고 일어나 서서 걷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성전 뜰로 걸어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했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미문처럼 여겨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사도 하고 남을 돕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일들이 성전 뜰 안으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일은 되지 못하고 그저 미문 앞에서 아름다운 일을 하며 착한 일, 선하고 아름다운 미담을 만드는 일들 중에 하나로 전락해버리는 일도 많지요. 도움을 받는 사람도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했다는 그 아름다운 미담을 모아 마치 하나님 나라 창고에 쌓으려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 한 중심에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건네는 일이 중심에 있어야 하지요. 단지 사역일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선되어야 한다거나 구제와 나눔의 일 속에도 노골적으로 선교를 먼저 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 어떤 선한 일들을 행할 때에도 먼저 베드로와 요한처럼 그 사람을 예수님의 눈길과 마음으로 인격적으로 대하는 일이 먼저라는 것이죠. 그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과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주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주는 것입니다. 물론 필요한 것을 건네고 필요한 도움을 주는 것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 건네는 손길에는 예수님의 이름과 마음이 들어갈 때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때를 만나고 성전 뜰에까지 뛰어들어가는 삶을 얻게 됩니다. 단지 금과 은과 돈을 얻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선물로 주는 것이죠. 어제 수요 회복 예배 시간에 성도들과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성도들께 마음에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한 사람을 품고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이 우리 마음의 미문에 앉아 구걸하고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 사람의 표정은 심술궂을 수도 있고 여전히 세상 가치와 세상의 방식으로 생존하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다리만 불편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불편한 사람일 수 있고요. 마음의 불구가 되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지도 않고 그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져야 살 수 있는 그런 마음과 때로는 아집과 고집으로 뭉쳐있는 사람일 수도 있죠. 어쩌면 우리를 합당한 이유도 없이 집요하게 괴롭히는 마치 다윗을 쫓는 사울 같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즉 예수님의 이름을 주자는 일이었죠. 그 사람은 두 손을 펴고 우리에게 달라고 한 적이 없지만 기도로 그렇게 예수님의 생명의 이름, 치유의 이름, 회복의 이름, 온전케 하시는 그 이름을 주자고 한 것입니다.
주께서 마음에 품고 기도한 사람들마다 자신이 묶여있던 곳에서 일어나 자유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일어나 뛰어 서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 땅만 쳐다보며 세상 근심에 묶여 살다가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걷고 뛰는 삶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소유하고 그 이름을 기도로 건네고 사랑과 또 미소로 건네는 바로 그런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 저희가 먼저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인생의 미문에 앉아 구걸하며 땅을 보고 살고 있는 여러 종류의 마음의 불구자들, 걷지 못하고 뛰지 못하고 하늘을 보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주님의 이름을 소유하지 못한 모든 사람들, 오늘을 지나며 만나는 그 사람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이름을 기도로 건네주고 미소와 사랑으로 건네주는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들을 여러 모양으로 일으키시고 걷고 뛰게 하시는 역사를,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